안녕하세요. 오늘은 하체 순환에 도움이 되는 햄스트링 스트레칭입니다. 먼저 테이블 자세에서 두 다리는 골반 넓이, 양팔은 어깨 넓이, 손가락 사이사이는 넓혀주시고 발끝 바닥 디뎌줍니다. 호흡을 내쉬며 두 무릎을 펴서 뒤꿈치를 바닥과 가깝도록 낮춰주세요. 뒤꿈치가 잘 안 닿으시는 분은 한 걸음 앞쪽으로 걸어옵니다. 이때 등이 말리지 않도록 상체를 더 바닥 쪽으로 낮춰주세요. 가슴을 바닥 쪽으로 낮춰서 옆에서 바라봤을 때 삼각형 모양이 될 수 있도록 합니다. 호흡을 내쉬며 왼무릎 접고 오른 뒤꿈치 바닥으로 낮춥니다. 마시고 무릎을 접었다가 내쉬면서 반대로 오른 무릎 접고 왼 뒤꿈치 바닥으로 낮춰주세요. 다시 한번 반복할게요. 왼 무릎 접고 오른 뒤꿈치 바닥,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 무릎 접고 왼 뒤꿈치 바닥. 양쪽 뒤꿈치를 최대한 높게 들어 올렸다가 호흡을 내쉬면서 뒤꿈치 바닥으로 낮춥니다. 여유가 되시면 열 발가락을 바닥에서 들어주세요. 가슴도 바닥 쪽으로 낮추고 턱을 당겨서 시선 무릎이나 내 배꼽을 바라봅니다. 천천히 무릎 접고 제자리 돌아옵니다.